아직도 구독 안 한 어둠의 개구리들 구독 꼭 눌러주세요. 고고! 안녕하세요, 북마녀 편집장입니다. 스토리를 쓰는 모든 사람들이 이 고민을 합니다. 맨날 쓰는 내용만 쓰게 된다. 생각나는 장면이 반복된다. 예를 들어 기업물 현판을 쓴다. 그럼 계속 회장실에서 단판을 짓게 되는 거죠. 오피스 로맨스를 쓴다. 지난번에 쓴 작품에서 이 공간 나왔는데 이번 작품에서 또 나오는 거야. 회사가 간판만 다르고 회장님이 성만 달라. 특히 웹소설 쓰는 분들은 한 장르를 계속 쓰게 될 텐데 결과적으로 주인공 이름만 바뀌고 너무 비슷한 장면만 연출하게 되는, 그런데 그 장면의 순서까지 비슷하게 흘러가. 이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 현상이 바로 자기 복제입니다. 오늘은 이 고민을 해결해줄 책 두 권을 소개할 건데요. 바로 디테일 사전 도시편, 시골편입니다. 예전에 제가 트라우마 사전이라고 리뷰한 적 있었죠. 바로 그 책을 쓴 저자들이 만든 책입니다. 그때는 인물의 트라우마를 집중적으로 파고들었던 분들이 이번에 주목한 것은 뭐냐? 바로 배경입니다. 이분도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실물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엄청납니다. 진짜 이게. 이 말도 못해. 이거 어떻게 모았지? 와, 이거 어떻게 한겨? 댓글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달아주세요. 인간의 머리에는 한계가 있다는 걸 인정하자. 또 하나, 연재를 해야 하는 웹소설 작가들이 고민하는 문제. 나는 오천 자를 채워야 하는데 이상하게 매번 분량이 모자라. 이상하게 장면이 너무 훅훅 지나가. 줄거리 적어둔 내용이 쑥북쑥북 없어져. 장면이 점프 점프 이렇게 훅훅 지나가는 이유는 말만 하고 행동만 하고 끝나기 때문이에요. 물론 설명이 너무 많으면 당연히 곤란하지만 그렇다고 설명이 너무 적어도 문제가 됩니다. 우리가 써야 하는 장면이란 뭘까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하는 모습이죠. 작가는 그걸 풀어 쓰는 사람이고요. 보통 시놉시스를 쓰실 때 여러분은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는 다채롭게 정해둡니다. 하지만 배경이 되는 공간이나 장소는 아예 안 정한 경우도 있고 정해놨어도 아주 아주 한정적이에요. 제가 좀 전에 얘기했듯이 반복이 되는 것도 있고 이 말을 어디서 하는지 이 행동을 어디서 하는지 아직 안 정해놓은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장면을 떠올릴 때 우리 머릿속에서 즉각적으로 생각나는 공간 어딜까요? 첫째, 예전에 봤던 수많은 드라마 혹은 영화. 둘째, 예전에 읽었던 수많은 소설 그리고 만화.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직접 경험한 공간.
그리고 이 떠오른 공간에 대해서 언제나 비슷하게 설명합니다. 그래서 한정적으로 스토리를 짜게 되는 것이고 공간도 뻔한 공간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디서 그 다채로운 배경을 찾을 것인가? 어떻게 그 뻔한 공간을 다르게 표현할 것인가? 결국 이런 사전 스타일의 책이 솔직히 말해서 도움이 되죠. 제가 예전에 봤던 작품 중에 어 이거 독특하다라고 느꼈던 책이 있었는데 고시원 방. 아, 이거는 그 웹툰은 아닙니다. 소설에서 고시원 방 묘사가 나오고 그 방에서 둘이 같이 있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어, 남주인공이 혼자 있었던 경우도 있었고 이런 장면들을 봤을 때 어, 이거 특이한데? 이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일반적으로 나오지 않는, 일반적으로 묘사되지 않는 공간이었기 때문에. 무조건 고시원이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물리적인 공간이 다채롭게 나오고 똑같이 엘리베이터를 설명하더라도 남들과 다르게 설명할 수 있다면 캐릭터가 그 다른 공간에서 조금 다른 대사를 하고 다른 경험을 하게 되겠죠. 수많은 사람들이 이 특정 공간에 관해서 굉장히 비슷한 표현, 비슷한 묘사를 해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좀 다르게, 다른 방식으로, 다른 감각적인 묘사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그거 자체로 굉장히 독자들에게는 아, 이 작가가 필력이 다른데? 다른 시선이 있는데? 다른 표현을 하는데? 라는 평가를 내리게 해주는 거죠. 디테일 사전의 디테일. 이 책의 구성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어느 특정 장소나 공간에 대해서 풍경, 소리, 냄새, 맛, 촉감 이렇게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오감으로 묘사될 만한 요소들을 모두 전부 때려 넣었습니다. 제가 왜 때려 넣었다고 표현했냐면 진짜예요. 이 책을 펼쳐보면 왜 제가 이렇게 말했는지 알 거예요. 그리고 이 배경에서 벌어질 만한 갈등의 원인, 어떤 장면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배경에서 볼 수 있는 사람의 유형, 이 배경과 밀접한 다른 배경. 예를 들어 병실과 밀접한 다른 배경은 구급차나 응급실이 되겠죠. 보통 장면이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이어질 것이고, 마지막으로 참고사항 및 팁까지 이 배경을 펼쳐놓고 쓸 수 있는 상세 키워드가 아주 자세히 있어요. 그래서 원고를 쓸 때 리얼리티를 충분히 살릴 수 있다. 물론 여기 있는 표현을 그대로 갖다 쓰면 당연히 안 된다는 점, 이건 두 번 말하면 입이 아프죠. 책값 아깝지 않게 활용하기. 이 책은 두 권을 다 사면 최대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도시편, 시골편으로 명목상 나뉘어 있지만 이게 진짜 도시! 이게 진짜 시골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제목만 보고 책 살 때 제목만 보지 말자. 응? 제목만 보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도시편만 사면 되겠다 생각하겠지만 이건 아무래도 도시를 배경으로 글을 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도시편만 사면 되겠다 생각하겠지만 이 구성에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시골편에 각종 시골 풍경, 그리고 뭐 동굴, 늪, 연못, 사막, 호수, 폭포, 온천 뭐 이런 자연 배경이 들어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집, 학교 카테고리도 모두 시골편에 들어있어요. 집이라고 해서 집 하나가 아니죠. 거실, 다락방, 부엌, 욕실, 작업실, 지하실, 차고, 뒤뜰 이렇게 구석구석 다르겠죠. 같은 애들 방이어도 아기방, 아가, 아기방, 그 다음에 아이방, 그리고 질풍노도의 시기, 십 대 청소년방 느낌이 다르겠죠. 같은 집이어도 불이 난 집, 어떻게 다를까? 고아들을 위탁해서 키우는 가정은 일반 가정과 어떻게 다를까? 부잣집, 대저택, 당연히 중산층이나 서민들의 집과는 다른 공간이겠죠. 그쵸? 같은 방식으로 학교 역시 구석구석 설명이 나옵니다. 이 도시편과 시골편으로 나뉜 구성은 말하자면 도시 생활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도심에서 낮에 직장을 다니고 일을 하다가 밤에는 도심이 아닌 주변부, 즉 주택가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혹은 도시로 떠났던 사람들에겐 고향이 있죠. 하지만 그 고향이 반드시 시골이 아닐 수도 있고 그곳에 사람들이 사는 어떤 공간들이 있겠죠. 이렇게 카테고리 구성이 두 권으로 분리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책을 모두 갖고 있는 게 활용하기 편리합니다. 덧붙여 두 책의 앞부분에 배치된 서문은 일반적인 여는 글이 아닙니다. 스토리에서 배경 요소가 하는 기능과 역할, 도시 배경과 시골 배경을 설정하고 원고의 그 배경을 녹일 때 유의사항이 적혀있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띄엄띄엄 보더라도 서문은 꼭 읽으세요. 이 디테일 사전의 추천사를 곽재식 작가님이 쓰셨는데요. 이분이 이 책을 평가하기를 언제 어디서부터 무엇을 써야 할지 떠올릴 수 없을 때 마지막으로 매달릴 수 있는 동화줄 같은 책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쓰고 싶은 스토리가 있잖아요. 스토리가 머리 하나도 없는데 작가가 되고 싶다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되거든. 그리고 그런 사람은 스토리가 머리 하나도 없는 사람은 작가가 될 수 없어. 그거는, 그거는 불변의 진리야. 솔직하고 확실하게 북마녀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생각나지 않는 장면 혹은 스토리 라인에 장면이 있는데 아직 정하지 못한 어디, 혹은 스토리 라인에 이미 있는 그 공간의 묘사, 이 문제들을 해결할 때 뇌가 꽉 막혔을 때 이 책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두꺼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필요는 없어요. 원래 사전은 그렇게 정독, 완독하는 책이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을 때 펼쳐보면 공부가 되고, 정말 필요할 때 펼쳐보면 더 구체적인 답을 스스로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하는데 그대로 쓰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이것만 피하면 됩니다. 돈 주고 사놓고 그냥 사놓기만 하는 거. 책장에 꽂아놓고 뿌듯하기만 한 거. 이 디테일 사전 읽으면서 공부했다 뿌듯하기만 하고 원고는, 자기 원고는 안 쓰는 거. 무슨 책이든 책값을 뽑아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의 글을 쓰는 겁니다. 그럼 북마녀는 더 도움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이 종이 울리면 당신은 글을 쓰러 가게 됩니다.